안녕하세요. 엘에이치 청약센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에 있는 행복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소식입니다. 신축으로 예비입주자를 모집하지만 입주 포기가 나올 경우 빠르게 입주할 가능성도 있는 모집입니다. 두 가지의 경우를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입니다. 본인이 해당되시거나 부모님이 해당되시면 저렴한 임대주택에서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보증금 오천만 원, 월세 이십만 원대입니다. 일반 월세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둘째, 주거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중 주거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주거 환경에서 생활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부터 일월 삼십일 목요일까지입니다. 딱 사 일 동안이니 놓치지 마세요. 이번 모집은 예비 입주자 모집입니다. 당첨되셔도 바로 입주하는 게 아닙니다. 기존 입주자가 퇴거하면 그때 순번대로 입주하십니다. 몇 개월 또는 일 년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 급하게 집이 필요하신 분보다는 여유를 가지고 기다릴 수 있는 분께 적합한 모집입니다. 신축이다 보니 조금 기다려서라도 들어갈 수 있다면 정말 좋은 주거 환경이 될 것입니다. 먼저 어디에 있는 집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천권 행복주택은 네 곳입니다. 모두 부천시에 있습니다. 서울 접근성이 좋고 교통이 편리합니다. 첫째, 부천 옥길 행복주택입니다. 부천시 소사구 양지로 백오십일 번지입니다. 소사역, 부천종합운동장역 근처입니다. 총 이백칠십 규모로 지역 난방이라 겨울에 따뜻합니다. 이번에 예비 입주자 육십오 명을 모집합니다. 둘째, 부천 상동 행복주택입니다. 부천시 원미구 부일로 이백삼십이 번지로 상동 번화가 근처입니다. 총 육백삼십 호로 가장 큰 규모로 마트, 병원, 은행 모두 가깝습니다. 생활하기 정말 편리하고 이번에 예비 입주자 백사십 명을 뽑습니다. 셋째, 부천 중동 행복주택입니다. 부천시 원미구 중동로 팔십팔 번지로 중동역 근처입니다. 지하철 칠 호선 타시면 서울 강남까지 한 번에 갑니다. 소규모로 이십육 호로 이번에 예비 입주자 이십삼 명을 뽑습니다. 넷째, 브라운스톤 원종입니다. 부천시 오정구 원종로 구십삼 번길 삼십구 번지로 역시 소규모 이십팔 호입니다. 조용한 주택가로 이번에 예비 입주자 세 명을 뽑습니다. 단, 이곳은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곳 합쳐서 총 이백삼십일 명의 예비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현재 이미 대기 중인 예비자가 있습니다. 이번에 선정되시면 그분들 뒤에 순번이 매겨집니다. 앞 사람들 입주하고 나면 본인 차례가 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주목하세요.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 십삼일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이 해당됩니다. 신청 자격이 몇 가지 조건을 맞추셔야 합니다. 첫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신청자 본인, 배우자, 세대원 모두 집이 없어야 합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같이 사시는 가족 전체가 집이 없어야 합니다. 아들, 딸이 집이 있어도 따로 살고 있다면 상관이 없습니다. 같은 주민등록등본에 있지 않으면 됩니다. 둘째, 소득 기준을 맞추셔야 합니다. 가구원 수에 따라 다르며 일 인 가구는 월 소득 사백삼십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육백이만 원 이하, 삼 인 가구는 칠백육십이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기준입니다. 국민연금, 기초연금 같은 것도 다 소득으로 포함됩니다. 셋째, 자산 기준을 맞추셔야 합니다. 총 자산이 삼억 삼천칠백만 원 이하여야 하고 자동차 가액이 사천오백육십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부동산, 예금, 주식, 보험 등 모든 자산을 합산하고 부채는 빼줍니다. 대출이 있다면 그만큼 빼고 계산하면 됩니다. 임대 조건은 단지별로 조금씩 다릅니다. 부천 옥길 고령자 주택은 이십육 제곱미터로 약 팔 평, 보증금 사천육백만 원에 월 임대료가 십팔만 원입니다. 전환도 가능합니다. 월세를 보증금으로 바꿀 수 있어서 최대로 전환하면 보증금 육천팔백만 원에 월세 칠만 원 정도입니다. 또는 보증금을 줄이고 월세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 보증금 사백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입니다. 본인 형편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브라운스톤 원종 고령자 주택도 이십육 제곱미터로 보증금 오천백만 원에 월 임대료가 이십삼만 원입니다. 최대 전환 시 보증금 칠천팔백만 원, 월세 구만 원 정도이고 고령자는 최대 이십 년까지 거주가 가능합니다. 이 년마다 갱신 계약을 하고 자격만 계속 유지하시면 이십 년까지 사실 수 있습니다. 특별히 주거 약자용 주택도 있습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을 위해 편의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전손잡이, 단차 제거, 넓은 출입문 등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들께 좋습니다.
주거급여를 받으시는 분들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주거급여법에 따른 수급권자 또는 수급자이시면 됩니다. 신청 자격은 간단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기만 하면 됩니다. 소득이나 자산 기준은 따로 없습니다. 이미 주거급여 받으실 정도면 기준을 충족하신 겁니다. 주거급여 수급자는 부천 중동에서만 모집합니다. 십육 제곱미터로 약 오 평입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 이천백만 원에 월 임대료 약 구만 원 정도입니다. 최대 거주 기간은 이십 년입니다. 이제 실전입니다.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일월 삼십일 목요일 오후 네 시까지 사 일간입니다. 신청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인터넷 신청과 현장 접수입니다. 인터넷 신청은 피씨나 모바일로 하시고 엘에이치 청약플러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공동인증서나 간편인증으로 로그인하신 뒤 신청하시면 됩니다. 인터넷이 어려운 분들은 현장 접수를 도와드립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등 정보 취약 계층에 한해서입니다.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길주로 이백팔십일 번지 동화빌딩 육 층입니다. 엘에이치 부천권 주거복지지사로 지하철 칠 호선 신중동역 사 번 출구에서 걸어서 이 분 거리입니다. 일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점심시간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는 접수를 안 합니다. 공휴일도 접수 안 합니다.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가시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방문하실 때는 신분증 필수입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만 인정됩니다. 도장도 가져가세요. 서명으로 대체가 가능하긴 합니다. 주민등록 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소득증명, 자산증명 서류도 필요합니다. 대리인이나 대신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거동이 불편하시다면 가족이 대신 가셔도 됩니다. 인감증명서, 위임장, 대리인 신분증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신청하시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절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월 오일에 서류 제출 대상자를 발표합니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경쟁이 있으면 추첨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로 선정되시면 서류를 내셔야 합니다. 이월 육일부터 십이일까지 서류를 제출하세요.
등기 우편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주소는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길주로 이백팔십일 동아빌딩 육 층 엘에이치 부천권 주거복지지사 행복주택 담당자 앞입니다. 그리고 사월 삼십일에 당첨자를 발표합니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전화 일육육일 칠칠공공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로 선정되시면 서류를 내셔야 합니다. 미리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공통 서류가 있습니다. 모든 분이 내셔야 합니다. 첫째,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입니다. 해당 세대 전원이 서명하셔야 하고 공고문에 양식이 있습니다. 출력하셔서 서명하시면 됩니다. 둘째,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입니다. 역시 세대 전원이 서명하셔야 합니다. 주거급여 수급자는 제외입니다. 셋째, 자산 보유 사실 확인서입니다. 공적 자료로 확인 안 되는 자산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전세 살고 계시면 전세금을 쓰시면 됩니다. 넷째, 예비입주자 중복 선정 불가사항 확인서입니다. 양식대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다섯째, 주민등록 등본입니다. 전부 표기해서 발급받으시고 배우자와 따로 살고 계시다면 배우자 등본도 따로 내셔야 합니다. 여섯째, 가족관계 증명서입니다. 계층별로 추가 서류가 있습니다. 고령자는 추가 서류가 없이 위 공통서류만 내시면 됩니다. 주거급여 수급자는 주거급여 수급자 증명서를 내셔야 합니다. 동사무소에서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서류는 공고일 이후 발급분만 인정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 이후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하니 잘 들어주세요. 첫째, 예비 입주자 모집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당첨되셔도 바로 입주 안 됩니다. 현재 대기 중인 예비자 뒤에 줄을 서십니다. 퇴거 등으로 빈집이 생기면 순번대로 연락이 갑니다. 실제 입주까지는 몇 개월에서 일 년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 급하게 집이 필요하신 분은 다른 방법을 찾으셔야 합니다. 둘째, 일 세대 일 주택 신청 원칙입니다. 한 가족이 여러 곳에 신청하시면 안 됩니다. 중복 신청하시면 전부 무효 처리되니 주의하세요. 셋째, 자격을 계속 유지하셔야 합니다. 신청할 때만 자격이 맞으면 안 됩니다. 계약할 때도 자격이 맞아야 합니다.
거주하시는 동안에도 자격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중간에 집을 사시면 안 됩니다. 소득 기준을 초과하시면 할증된 임대료로 적용되거나 갱신 계약을 못 하실 수 있습니다. 넷째, 임대 조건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보증금과 월세는 현재 기준입니다. 예비 입주자로 선정되신 분은 나중에 계약하실 때 그때 기준 임대료가 적용됩니다. 매년 사월 일일에 표준 임대 조건이 갱신됩니다. 주변 시세를 반영해서 조금 오를 수도 있습니다. 다섯째, 장애인 고령자 편의 증진 시설을 설치해 드립니다. 대상자에 해당하시면 신청하세요. 무료로 설치해 드립니다. 욕실 단차 없애기, 욕실 출입문 확대, 좌식 샤워 시설, 좌변기 안전 손잡이, 좌식 싱크대, 야간 센서 등 등입니다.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들께 정말 유용합니다. 일곱 번째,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는 계약금 대출이 가능합니다. 주택도시기금 취급은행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은행, 국민은행, 농협, 신한은행, 기업은행입니다. 본인 신용상태를 미리 확인하세요. 여덟 번째, 주소 변경 시 꼭 알려주세요. 당첨자 발표 후 주소나 전화번호가 바뀌시면 즉시 엘에이치에 통보해 주세요. 안 그러시면 계약 안내를 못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본인이 해당되시거나 부모님이 해당되시거나 자녀가 해당되시면 꼭 신청하세요. 저렴한 집에서 편안하게 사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주변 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같은 아파트 어르신께도 알려주세요. 자녀 있는 친구들께도 알려주시고 정보는 나눌수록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주거 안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